커피 한잔 할래?
아니, 옆으로 돌면 안 돼요. 코쉐딩이.
아, 코쉐딩. 아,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앞으로만.
근데 앞으로만, 앞으로만. 앞으로만. 앞으로만, 앞으로만.
앞으로만. 술이나 한잔 할래? 칵테일? 모스키토? 벌써 다 뻥 났네. 이야. 아, 저는 일단 거의 이제 2년 만이죠, 함께한 게. 저도 이제 킹오파 올스타를 접속한 지 어느덧 598일이더라고요.
네네.
2년 만인데, 아, 어제 잠깐 해보니까 너무 많이 변했어.
아, 네네.
저는 뭐 2년 동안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요.
네. 네.
그래도 요번에 콜라보 업데이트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즐거웠어요. 아, 출연료도 깎았어요, 오랜만에.
아, 아, 그래요?
네. <laughs>
아.
또 마스크 줄에도 되게 예쁘게
아, 마스크 줄 보이겠다. 얼굴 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? 자, 마스크 줄 이렇게.
마스크 줄 잡아야 되니까.
아, 가까이 찍어도 돼요. 그냥 해본 소리예요. <laughs> 참 이렇게 볼롱 되게 귀엽습니다. 예. 아니, 얼굴에 뭐 안 들어? 내 방은 아무도 네임드가 없어. 어? 오룡도 마찬가지고 간디도 마찬가지고 하다못해 사이토님조차도 내 방에 네임드는 아니야. 내 방에는 그냥 나 혼자 나. 어? 알겠니?